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충훈TV의 이충훈입니다. 질문백서 청진기 제8화 준공이 늦어져 대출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해야죠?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을 드린 내용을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청진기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핵심 요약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에 들어가 보시죠. 자, 준공이 늦어져 대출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해야죠? 저는 작년 8월 말에 입주했습니다. 문제는 신축빌라 준공이 떨어진다는 말에 이웃 주민들이 미리 거주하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준공이 될 거란 생각에 입주했는데 현 시점에서 대출금리가 오른 덕분에 대출이 30년 기준으로 준공이 8월 말에 떨어지는 시점에서 고정금리가 2.9 정도로 되는데 현재는 3.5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자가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율을 해서 합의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럼 카페에서 어떻게 대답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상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계약서 작성 시 분양사무실과 대출금리에 대한 차이에 대한 보상을 합의 내용이 없다면 보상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대출금리는 대부분이 실행되는 시점에 결정되기 때문에 높고 낮음이 존재합니다. 오를지 내릴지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상담 시점 당시 금리대로만 설명할 수밖에 없어 대출금리가 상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양사무실이 책임을 묻기가 어렵습니다. 드물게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분양사무실의 준공이 늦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준다고 한다면 보통 3개월 정도에 대한 이자 차액을 보전할 수 있지만 이것 또한 굉장히 드문 경우여서 참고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 이야기하신 것보다 선입주한 세대가 많다면 입주민들이 모여서 분양사무실과 협의를 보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라는 내용입니다. 제가 청진기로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포인트만 짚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적인 먼저 원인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사실은 준공이라는 것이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은 근본적인 원인은 정부 정책에 있어서 대출금리는 정부 정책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따라서 준공이 늦어져서 대출이 금리가 오를 수도 있고요. 거꾸로 준공이 늦어졌기 때문에 대출금리를 낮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경기나 정부 정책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분양사무실과 분쟁이 좀 생기게 되는데요. 현장 여건상 결과가 실제로 두 가지로 갈릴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당신들이 나한테 설명을 한 거와 실제와 다르니 이거에 대해서 클레임을 제기하고 이걸 좀 더 강하게 푸시를 해서 이 부분이 일부가 수용이 돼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푸시하고 뭐하고 여러 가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해줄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 여건이 둘 다 존재합니다. 실제로는요. 그런데 대안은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계약서 작성할 때요. 이 대출 금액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적어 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대출 미발생 시 뭐 계약을 해지한다 그러면 대출이 먼저 500만 원, 1000만 원 떨어졌을 때 이건 대출 미발생으로 보느냐에 대한 관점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대출 금액을 얼마 얼마 내가 2억이면 2억에 대한 금액이 안 나오게 되면 100만 원이라도 적게 나오게 되면 계약을 원인 무효한다. 처음으로 다시 돌리겠다 라는 내용을 적어주셔야 되는 거고요. 거기다가는 사실 또 은행권도 나옵니다. 뭐냐면 처음에는 1금융으로 이렇게 나온다고 구두로 설명했는데 그냥 은행권에서 2억 나옵니다라고 해서 1금융이 아니고 2금융으로도 융자가 나온 경우 명시를 안 해갖고 구두만 얘기했기 때문에 서로가 조금 더 빠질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러면 차라리 그 2억의 금액을 신한은행에서 국민은행에서 이렇게 정확히 지정해 주시는 게 되게 좋고요. 그리고 또 금리까지도 고정금리 몇 퍼센트로 진행을 합니다 라고 그렇게 정확히 적어주시고요. 만약에 이게 안 됐을 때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반대적인 특약도 반드시 좀 넣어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누군가가 꼼꼼하게 알려주지 않아서 이렇게 좀 이런 사태까지 좀 나온 건데요. 미리 사전에 제가 드린 말씀을 지금 이제부터 보신 분들은 감안을 하셔가지고 계약을 하실 때는 이렇게 특약사항 꼭 적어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핵심 요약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정부 정책의 금리에 대한 변화입니다. 사실상. 그래서 위와 같은 경우에는 분양사무실과 분쟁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아까 직전에 말씀드린 거 있죠? 특약에 꼭 명시를 해주세요. 계약하기 이전에는 여러분들이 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상황으로 특약을 꼼꼼하게 다 적어주시고요. 그렇게 하면 전 계약할게요. 아니면 저는 이 집은 아니고 다른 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중하게 얘기를 하시고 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그 분양사무실과 건축주가 끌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그 집이 진짜 그런데 정말 잘 나가는 집이다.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최대한 여러분 입장에서 이 권리를 요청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